오늘은 소화계를 하겠습니다. 그 소화계는 어, 식물로 말하자면 뿌리와 같은 거죠. 그죠? 뿌리에서 영양소를 흡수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뿌리가 이제 영양소를 흡수 못하면 어떻게 돼요? 뿌리에서 물도 흡수하고 또 여러 가지 미네랄도 흡수를 해야 되는데 그게 흡수가 안 되면 잎에서 광합성을 할 수가 없죠. 그죠? 또 광합성을 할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영양소도 만들 수가 없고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뿌리는 매우 중요한 건데 인체에서 이 소화계가 그러한 역할을 한다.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소화계는 어 이제 영양소 소화라는 거는 우리가 흡수할 수 있게 영양소를 잘게 쪼개는 거잖아요. 그죠? 이제 영양소가 아주 커다랗단 말이에요. 영양소가. 우리가 섭취하는 영양소가 커다랗단 말이에요. 근데 세포는 이렇게 조그매요. 상대적으로. 세포는, 우리 인체 세포는 대략 뭐 십에서 백 마이크로미터 이 정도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커다란 영양소를 바로 세포가 흡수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세포가 흡수할 수 있게 잘게 쪼개는 거죠. 그죠? 잘게 쪼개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음, 입을 통해 가지고, 그죠? 물리적인 저작을 통해서 쪼개죠. 커다랗게 일단 커다랗게 이제 쪼개고, 그 다음에 거기서 치아로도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것, 너무나 이제 작아서 쪼갤 수가 없는 것들은 소화 효소를 이용하는 거죠. 그죠? 소화 효소. 그래서 기본적인 단위로 만들어 가지고 세포, 소화 기관의 세포들이 흡수를 하는 거죠. 그죠? 그런데 이 영양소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세포 입장에서는 나 아닌 거예요. non-self예요. Non-self. 그죠? 세포는 나잖아요. 셀프. 셀프가 non-self를 흡수해야 돼요. Non-self라는 거는 본질적으로 적이에요. 적.
그죠? 나 아닌 거는 전부 다 적인 거예요. 세포 입장에서는, 세포라는 시스템에서는, 셀프라는 시스템에서는 영양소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적이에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소화기관에서는 제일 먼저 뭐가 발달하게 될까요? 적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non-self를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소화계, 소화 시스템에서는 면역계가 발달을 하게 돼요. 면역. 그래서 이거를 장연관 면역계라고 그래요. 장연관 면역계. 그래서 진화론적으로는 면역계의 시작은 장이에요. 장. 장은 우리가 소화계는 대략 길이가 팔 점 오 미터라고 그래요. 팔 점 오 미터. 인체 키가 보통 뭐 일, 일 미터, 뭐 팔십, 일 미터 칠십, 육십, 뭐 거기서 머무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안에 팔 점 오 미터가 있는데 그 팔 점 오 미터에 장관 면역계가 계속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인체에서 가장 큰 면역계가 장관 면역, 장연관 면역계예요. 인체에서 가장 큰 면역계가. 인체에서 가장 큰 면역기관이 장연관 면역계예요. 또 이제 세포에서는 소화 효소를 방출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효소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뭐죠? 단백질이죠, 단백질. 그죠? 또 이 면역계, 이 면역계에서 이 영양소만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우리 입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미생물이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한 미생물이나 또는, 어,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뭐가